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제가 하나 질문 드리고 싶어요.
네.
여기서 가장 게으른 사람이 누군가요?
하나,
둘, 셋. 샹님?
샹.
아, 그래요? 샹님이 좀 제 게으른 편인가요? 시간 약속이 좀 들쑥날쑥한. 아, 평소 게으르다고 스스로 생각하시나요?
아, 게으른 건 잘 모르겠는데 잘 사무실 잘 안 치우는 것 같아요.
아, 대신 다른 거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.
맞아요.
그쵸. 자신이 게을러졌을 때 하는 행동이나 그런 자기 체면 같은 게 있으신가요?
음. 자기 최면?
게으름을 뭔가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으시군요.
인식이 없는 거죠.
매일 인식을 심어주고 있어요, 제가.
당신은 게으르다. 아, 가스라이팅.
어.
이야, 오랜만입니다. 요즘 제 자신 너무 게을러지고 모든 안 될 이유를 <laughs> 만들어가면서 결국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제 모습을 보고 또 반성하고, 그렇기 때문에 더 잘하자라는 그런 다짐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약간 그런 거죠. 최근 애프터프레이와의 콜라보부터 그래도 나 이제 바쁘게 열심히 살았어 라는 합리화를 하면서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핑계를 대면서 요즘은 이제 기획 단계에서부터 안 될 이유들을 막 발견하면서 결국 카메라로도 잘 안 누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눈 딱 감고 카메라를 켜봅니다. 나열하고 보니까 제가 최근에 소비했던 아이템들 중에 되게 알짜배기였던 아이템이 굉장히 많았더라고요. 뭐 이 아이템들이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지만 사실 그런 거 다 따지다 보면 결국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최근 가장 꿀매라고 생각했던 게 이게 이제 그 유니클로 그 포켓터블 파카? 이걸 이제 그 도쿄 출장을 갔을 때 사실 날이 추워서 구매를 했었거든요. 당시 그 일본 엔화 가격으로 39,000엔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원화로 치면 거의 뭐 35,000원에서 36,000원 정도로 구입을 한 거죠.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49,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더라고요. 와, 이게 진짜 가격을 떠나 정말 잘 입었던 옷입니다. 아시죠? 제가 이거 맨날 입고 나오는 거. 가장 좋았던 게 이게 이제 원단을 자세히 보면 살짝 스퀘어 패턴? 약간 이런 느낌? 그 브랜드 케일에서 좀 많이 쓰는 형태의 그런 원단 느낌인데 은은하게 포인트 있게 활용하기도 좋고 특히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엄청 이쁩니다. 일본에서도 레이어드용으로 정말 잘 입었었고 한국에서도 진짜 그 출퇴근용으로 정말 잘 입고 있는 옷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러프사이드의 래글런 스웨트셔츠입니다. 그 이전에 제가 러프사이드 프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잖아요. 그때 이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영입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. 이게 재밌는 게 양면 피케 원단으로 겉감이 피케 폴로 셔츠에 사용되는 그런 소재감? 근데 또 안쪽 면은 굉장히 부드럽거든요. 전체적인 그 디자인의 베이스는 그 8, 90년대 스웨트셔츠를 베이스로 좀 이렇게 좀 디자인을 하신 것 같아요. 당시의 스웨트셔츠 중에 이렇게 약간 피케 소재, 좀 까끌까끌거리는 그런 원단으로 만든 스웨트셔츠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재밌는 디테일이라면 이 소매에 있는 립을 이런 사이드에도 같은 컬러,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 이게 컬러적인 배색도 있지만 탄탄한 립이 핏을 굉장히 잘 잡아주거든요. 제가 이제 작년에는 맨투맨에 큰 관심이 없었지만 이런 맨투맨들이 시장에 나와주니까 진짜 저절로 관심이 생기더라고요. 자, 홀리선 포시 카라 가디건입니다. 자, 이 제품도 그 저번 홀리선 프리뷰 때 입어보고 꼭 영입하자고 좀 다짐했던 옷입니다. 코튼 베이스라 봄에 쾌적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일단 컬러부터 fresh해서 지금 당장 입어주기 너무 좋아 보입니다. 간결한 디자인의 가디건인데 확실히 이 컬러가 주는 압도감이 있죠. 아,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, 진짜. 참고로 이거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오는 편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모이프의 유니폼 팬츠를 하나 더 드렸습니다. 제가 기존에 이제 블랙 컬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건 이제 FW 때 이제 전개됐던 제품이라 안에 플리스가 있었거든요. 그리고 이번에 new 컬러가 나와서 이것도 활용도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영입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이 사이즈를 착용했거든요. 유니폼 팬츠는 한 사이즈 정도 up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upsize를 해봤는데 저는 유니폼 팬츠는 이 사이즈가 잘 맞는 거였더라고요. 유니폼 팬츠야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편한 착용감, 어떤 상의든 얹기 좋아 이렇게 new 컬러가 나오게 되면 하나씩 사 모으게 되는 바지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컨버스 제이옥스 레드입니다. 제가 이제 컨버스 척 세븐티 모델을 이제 뭐 세 가지나 가지고 있을 정도로 제가 컨버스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다 이번 도쿄 출장 때 평소 신어보고 싶었던 그 제이옥스 라인의 컨버스를 구입하게 됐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국내에서 지금 발매되고 있는 척 세븐티 모델이고요. 이건 이제 제이옥스인데 이 두 제품의 좀 차이점이라면 일단 2000년대 초반에 그 컨버스가 파산보호 신청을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때 이제 나이키가 컨버스를 인수하고, 근데 이때 이제 일본인들이 컨버스를 너무 좋아해서 자체적으로 컨버스의 라이센스를 사왔었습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 발매되는 컨버스는 디자인부터 생산 모두 일본에서 진행이 됐는데 디자인의 베이스는 8, 90년대 초 그 미국의 컨버스를 좀 복각한 것 같고요. 척 세븐티와는 달리 좀 광택감이 없는 소재고 올스타와 좀 많이 닮아있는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아코가 뜨지 않고 플랫합니다. 약간 바닥에 붙어있는 느낌이랄까요? 척 세븐티랑 비교하면 확실히 다르죠. 마음 같아서는 진짜 깔별로 구입하고 싶네요. 그리고 뉴발란스 574 헤리티지 팩입니다. 요즘 그 렉토랑 포터리까지 이 574 라인과의 그 콜라보가 굉장히 핫한 것 같습니다. 이건 이제 999 휴머니티랑 그 캠페인 콜라보를 함께한 이제 헤리티지 팩인데, 기존이랑 좀 다른 것은 이렇게 좀 거친 스웨이드를 사용을 해줬습니다. 또 outsole은 굉장히 좀 빈티지하고 누런 느낌의 outsole을 사용했고요. 뭔가 막 대단한 차이는 아니지만 기존의 574보다 좀 더 무게감 있는 무드를 보여줘서 참 좋더라고요. 아시다시피 제가 이 뉴발란스 991을 너무 많이 신었기 때문에 피로감을 느껴서 대체 슈즈를 찾고 있었는데 딱 이 574가 그 대체 아이템으로 아주 제격이었습니다. 가격도 괜찮았고요. My name is Peter. 신생 브랜드인데 현재 이제 모자를 위주로 좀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솔직히 정확히 어떤 컨셉인지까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모자 퀄리티가 너무 좋아 보여서 영입을 했거든요. 이게 이제 제품에 대한 퀄도 좋지만 그 브랜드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브랜드를 풀어내는 그런 비주얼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신선하더라고요. 혼자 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주 브랜딩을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추후에 이런 일자책 말고 좀 라운딩형으로 된 그런 볼 캡 형태의 모자가 나오면 저는 추가로 또 영입을 할 것 같아요. 자, 간만에 모자 맛집을 찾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마지막으로는 식물입니다. 이게 이제 유포르비아 브라이어 패치라는 식물인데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청산호, 청기린, 연필 선인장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거든요. 특징이라면 이렇게 좀 뾰족뾰족한 수형을 가지고 있는데 가시가 없어서 안전하고 방 그늘에서도 또 쉽게 적응할 정도로 키우는 난이도가 막 엄청 어려운 식물은 아니더라고요. 제가 사무실을 얻기 전에는 이 식물에 대한 가치를 잘 몰랐었는데 저만의 공간을 갖고 식물을 이제 공간에 하나둘 들이다 보니까 푸릇푸릇한 식물이 공간에 주는 그 영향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키우고 같이 성장하는 그런 맛도 있고, 그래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이런 식물을 키우는 취미를 갖는 것은 삶의 질을 올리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 이 식물은 이제 구독자분이 식물 행성이라는 이런 샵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. 저번에 어떤 소모임에 나가서 우연히 이제 만나게 된 분인데 그때 또 어떻게 인연이 닿아서 이렇게 또 선물까지 받게 되었습니다. 감사히 잘 받았습니다. <laughs> 야, 벌써 저희 스튜디오 앞에 이렇게 매화가 폈습니다. 야, 밖에 날씨 너무 좋은데요? 야, 이런 날 안에만 있으면 손해입니다. 광합성합시다.